감사합니다.
이뻐요.
감사합니다.
자, 잠깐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사랑해요 김소연.
김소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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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소연.
오케이.
감사합니다. 김소연이 완전 양옆 앞에 위에 다 달렸네. 귀여워요. 오늘도 라디오 스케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무조건 있어요.
꽃을 어떻게 만들어요?
제가 만들 줄 알아.
꽃을 어떻게 만들어요?
무슨 꽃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프리지아, 장미 막 이런 거.
장미?
알았어. 장미 백송이 만들었지.
어떻게 만들어 꽃을?
기대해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제도 비 왔는데.
네.
내가 와서 그런가?
언젠가 기대해요.
네, 기대할게요. 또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20살.
20살이에요?
네.
아, 진짜요? 대박이다.
<laughs>
아, 요즘 패션 영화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나보다 큐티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나도 큐티한데 오늘? 양말이? 맞아요. 리본도 있고 이렇게 토끼도 있고. 감사합니다. 오늘 라디오 들으셨어요?
네.
어우, 무조건 들었지.
댓글도 남겼는데 보라에다가.
댓글도 많이 달았습니다.
보라는 하나도 안 읽어줘.
아, 내가 못 읽으니까. 나는 게스트니까 읽지 못하죠. 이제 만약에 BTM 만약에 하면은 그때 달아주시면.
그러니까 하나도 안 읽어줘. 하트 되게 많이 올리고 막 그랬는데.
그거 내가 나 못 읽어요. 왜냐면 내가 진행자가 아니라서 다음에 내가 진행자일 때
네, 사람이 많아가지고.
보이기는 보이는데 이제 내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내가 움직일 수.
따뜻해.
찍을까요?
아, 따뜻해. 손이 되게 따뜻하네.
괜찮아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찍을까요?
내가 드릴게.
아니, 안 역으로 찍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이상해가지고 옆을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어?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그래?
이런 꽃 비쌀 텐데.
튀어서 그래. <laughs> 튀어서.
어떻게 꽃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알겠는데 꽃이 여기 있잖아요.
<laughs>
아니, 꽃 여기 있잖아요. 이 꽃. 아, 이거 저기 있네.
가을 무대 뵙고 BTM 가서 뵐게요.
맞아요. 네. 가요? 오세요? 하루 종일 하는구나. 언제 오세요? 힘들어요.
누가 우리 집에서도 엄청 가까운데 방청을 못하네.
가까워요? 좋다.
근데 방청을 못하네.
엄청 못해도 가까워.
이런.
벌써 갔는데 뭘 그래.
맞다. 여러분 진짜 안녕.
네, 진짜 안녕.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 안녕. 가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 잘 가요. 잘 가. 우승 화이팅!
안녕 이사님.
바이바이.
바이.